동화 이야기.
아로리 동화.
까마귀의 깃털. 옛날 옛날 까만 깃털을 가진 까마귀 한 마리가 살았어요. 어느 날 까마귀는 숲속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무언가를 발견했어요. 가까이 가보니 그것은 바로 아름다운 공작새의 깃털이었어요. 옆에는 놀랍도록 아름다운 공작새들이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답니다.
와, 정말 예쁘다. 이 깃털만 있다면 나도 멋진 새가 될 수 있을 거야.
까마귀는 신이 나서 깃털을 주워 자기 몸에 꽂기 시작했어요. 깃털을 하나씩 붙일 때마다 까마귀는 점점 더 멋있어지는 자신의 모습에 감탄했어요.
자, 이제 나는 평범한 까마귀가 아니야. 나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새라고.
까마귀는 뽐내면서 다른 까마귀들에게 날아갔어요.
얘들아, 나 어때? 정말 멋지지?
하지만 까마귀들은 공작새 흉내를 내고 있는 까마귀를 비웃으며 무시했어요. 이번에 까마귀는 공작새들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.
내 깃털 멋지지?
가까이 다가와 가만히 보던 공작새들은 깃털이 자신들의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깜짝 놀랐죠.
이 깃털은 우리 꼬리에 있던 깃털이잖아. 누가 모를 줄 알고?
공작새들의 공격에 도망치던 까마귀의 몸에서 깃털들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결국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었답니다.